안녕하세요. 오늘 활동은 롯이 있었던 소돔과 고모라에 불이 떨어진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을 가지고 아이들과 재미난 활동을 해보려고 해요. 오늘도 우선 영유아로 나누어서 진행될 거고요. 우리 오 세 친구들이 요즘 성장이 조금씩 조금씩 느려지면서 아이들이 육, 칠 세가 할 수 있는 유아 활동을 하기에는 아직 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오 세 친구들을 영아로 포함시켜서 삼, 사, 오 세 활동, 그리고 육, 칠 세 활동으로 나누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아들 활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활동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롯이 있고, 그리고 롯의 아내, 롯의 두 딸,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여호와의 사자 두 분이 계십니다. 아직 불이 떨어지기 직전이에요. 그래서 롯이 도망가고 있는데, 성을 나와서 도망가고 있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났죠? 롯의 아내가 여호와의 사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절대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이 롯의 아내가 뒤돌아보고 맙니다. 그래서 뒤돌아본 롯의 아내가 무엇이 되었죠? 소금 기둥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롯의 아내를 소금 기둥으로 만드는 걸 해볼 거예요. 그래서 준비물은 활동지와 굵은 소금, 그리고 소금을 붙일 부분인데요. 중요한 건 딱 풀로 하면 안 붙습니다. 소금이 두껍고 굵은 소금은 더 두껍기 때문에 안 붙어요. 그래서 저는 목공용 풀을 준비했는데요. 목공용 풀 하셔도 되고, 그리고 양면 테이프로 하면 일단 최고입니다. 근데 우선 보여드리기 위해서 목공용 풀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들과 활동을 할 때 이런 풀 같은 경우에 제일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손에 막 묻고 이래서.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추천해 드리는데, 양면 테이프를 발라서 보여드리면 그냥 끝이고, 목공용 풀로 바르면 어떻게 되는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시니까 한번 요걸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활동지에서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이 롯의 아내에게만 목공용 풀을 발라줍니다. 우리 친구들은 한 명당 하나씩 활동지를 나누어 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활동지를 나눠준 다음에 선생님들이 풀 발라야지 어려운 사태가 안 일어나겠죠. 요렇게 롯의 아내에게만 풀을 발라놓고 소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우리 생각에 뿌려가지고 이렇게 탁탁탁탁 털어내면 풀 있는 부분에만 붙으니까 편하겠지만 아이들과 말씀을 되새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소금을 붙여달라고 해주세요. 이렇게 뿌려도 보고 톡톡톡톡 쳐보기도 하고. 그래서 이때 하면서 아이들에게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왜 소금 기둥이 되었지, 롯의 아내가? 아, 하나님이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뒤돌아봤어요. 그래서 소금 기둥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롯의 아내 왜 뒤돌아봤을까? 했을 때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주세요. 그럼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소돔과 고모라에 두고 온 많은 자신이 원했던 것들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아까워서 뒤돌아봤어요. 이런 이야기가 제일 많고 제일 흔하죠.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에 있었던 모든 죄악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는 죄는 죄를 끌어당기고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것을 끌어당긴다고 생각합니다. 롯의 아내의 마음 가운데 소돔과 고모라에 살면서 점점 익숙해져 갔던 자신의 행동, 자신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롯의 아내에게는 죄가 죄를 끌어당기는, 아직까지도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거라 생각을 못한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다 많은 분들이 이 불을 떨어지면서 롯이 도망갔다고 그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많이 하시는데 그게 아니죠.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이 롯을 지키기 위해서, 롯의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를 떠나서 소, 소알 땅 가잖아요. 그래서 소알 땅에 도착하고 난 뒤에 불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에서 불이 떨어져서 롯이 도망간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지체했다고 했잖아요, 롯이. 이 두 여호와의 사자가 끌어당겨서 이 가족을 구원해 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지만 지체했고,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의 행동으로 인하여서 결국에 롯과 가족들이 도망갔던 겁니다. 그렇지만 이 가운데서 돌아보지 말라고 한 이 말에 이 롯의 아내는 죄가 죄를 끌어당겨서 결국엔 뒤돌아보고 이렇게 소금 기둥이 되고 맙니다. 자, 저는 이렇게 딱 붙여놨어요. 그래서 소금 기둥이 된 이 롯의 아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이 불에 일부러 아직 불 색칠을 안 해놨잖아요. 그 이유는 아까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 롯에 불 떨어지는 걸 보고 도망간 것처럼 설교를 하셔서 그 순서를 아이들에게 다시 알려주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롯의 아내 이렇게 소금 기둥 완성한 다음에 아이들과 같이 불을 색칠해서 이렇게 완성해 주셔도 되고 아이들과 색종이로 붙여서 완성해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아들은 이렇게 활동해 볼게요. 소금이 이렇게 난장판이 될 수도 있고 또 풀이 범벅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양면 테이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조금 난장판 되더라도 아이들과 재밌는 활동, 그리고 아이들에게 말씀을 되새기기 위해서는 한번 조금 용납해 주세요. 그럼 유아 활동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유아 친구들 중에 오 세는 아까 삼, 사 세가 하는 활동을 같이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오 세 말고 육, 칠 세가 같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게임을 오마주해서 우리가 게임을 해보았습니다. 어떤 게임이냐면 소돔에 불이 떨어집니다 하는 게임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랑 거의 비슷해요. 어떻게 가냐면 우리 유치부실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 유치부실이 이렇게 있으면 아이들 한쪽에 모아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다 같이 출발하는 게 아니라 우선 육 세 먼저 또는 칠 세 먼저 또는 반 나누어서 먼저 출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아이들은 앉아서 구경을 해주세요. 구경해주고 우리가 여기에서 선생님이 술래를 해볼 겁니다. 술래의 역할이 있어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것처럼 소돔에 불이 떨어집니다 하는 노래를 불러야 되고, 그리고 소리를 내줘야 합니다. 무슨 소리요? 너무 신기하거나 또는 뒤돌아보고끔, 뒤돌아보고 싶게끔 만드는 놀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런 거 준비했습니다. 무슨 소리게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과자 소리입니다. 과자랑 제가 새콤달콤 그리고 슈파추스를 준비했습니다. 요런 걸로 어떤 걸 할 거냐면 이렇게 부스럭부스럭 소리 내고, 그리고 쩝쩝거리는 소리를 내고, 과자 씹는 소리도 내고, 그리고 보통 유치부실에 있는 장난감 가지고 계속 이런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근데 왜 소리를 궁금해야 하느냐?
소돔과 고모라에 자신들이 지었던 죄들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봐서 많이 알지만 동성애적인 요소들, 그리고 술, 그리고 폭력, 그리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모든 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잊은 채 말이에요. 이 죄가 계속 유혹을 하는 거잖아요. 뒤에서 방금 과자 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부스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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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럭. 그래서 이 죄의 소리에 듣지 않고 하나님 소리를 듣는 게임을 해보는 거예요. 술래가 있고 우리 친구들은 뒤돌아서서 갈 겁니다. 요쪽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술래 쪽을 보고 원래 뛰어가잖아요. 요렇게. 근데 그게 아니라 벽 쪽을 바라보고 뒷걸음 쳐서 가볼 거예요. 뒷걸음질 칩니다. 소돔에 불이 떨어집니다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소돔에 불이 떨어집니다. 멈추고. 소돔에 불이 떨어집니다. 멈추고. 대신 어디를 본다고요? 뒤를 안 보고 여기를 보는 거예요. 대신 제가 무슨 소리를 내고 있고 무엇을 먹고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뒤돌아보는 친구는 바로 탈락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뒤돌아서, 뒤돌아서서 어, 무궁화 꽃이 하듯이 소돔에 불이 떨어집니다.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럼 만약에, 만약에 뒤돌아본 친구가 있었다. 요로 여기를 봐야 되는데 여기를 본 거예요. 그럼 뒤돌아보면 어떻게 할까요? 보통 술래들 어떻게 하죠? 그죠? 그 새끼손가락 걸잖아요. 새끼손가락 걸고 여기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럼 누가 구해주러 와요? 당연히 여기 있던 친구들이 이 친구를 구해주러 와야 합니다. 근데 이때도 어떻게 해요? 뒷걸음 쳐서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계속 먹기만 하나요? 네, 먹기만 합니다. 그리고 소돔에 불이 떨어지는데 아이들이 저한테 먼저 도착한 궁금증을 참고 궁금증을 참고 그리고 소리를 궁금하지만 뒤돌아보지 않으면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요때 제일 중요한 친구들이 바로 여기에 앉아있는 회중들이에요. 왜냐하면 이 회중들이 조금 궁금해해주고 해야 여기 있는 친구가 아, 뒤돌아보고 싶다, 뒤돌아보고 싶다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호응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그래서 선생님들이 호응을 해주시는 걸로 하고, 그래서 여기 있는 선생님들은 계속 술래가 소돔에 불이 떨어집니다 하고 소리를 내주시고 뒤돌아보게끔 계속 무엇을 한다? 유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소돔에 불이 떨어짐에도 그리고 죄의 유혹 소리가 있음에도 뒤돌아보지 않고 하나님 음성만 그리고 하나님 말씀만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되도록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아 친구들은 소금 기둥 만드는 놀이, 그리고 유아 친구들은 이렇게 소돔에 불이 떨어집니다 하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을 거꾸로 하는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번 주도 이렇게 재미난 활동 해보시고, 롯이 그냥 불이 떨어져서 도망간 게 아니라 불이 떨어진 시작점은 롯의 가족이 안전하게 소알 땅에 도착했을 때라는 점. 그렇게 하나님은 또다시 롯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이렇게 사람을 사랑해 주셨다는 그 사랑, 그 자비를 기억하는 활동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미난 활동하시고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